오는 오월 출시되는 애플의 아이폰SE 프로덕트 레드 모델의 판매 수익 전액이 코로나 십구 대응을 위해 사용된다. 이십삼 일 애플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레드와 협력해 프로덕트 레드 제품 판매를 통해 얻은 기부금 전액을 오는 구월 삼십일까지 범세계 기금이 운영하는 코로나 십구 대응 활동에 지원할 예정이라는 내용을 공지했다. 애플과 협력하는 레드는 아프리카 사하라 이남에서 에이즈 환자 및 기아를 위한 활동을 펼치는 단체다. 레드 재단이 진행하는 프로덕트 레드란 참여 기업의 빨간색 상품이 판매될 때 발생하는 수익의 일정 부분을 기부하는 캠페인이다. 애플은 이 캠페인에 참여하는 대표적인 기업으로 지난 이천육 년 아이팟 클래식 뉴 투 에디션으로 첫 참여한 후 십삼 년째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다. 애플이 십삼 년간 프로덕트 레드를 통해 기부한 금액은 약 이억 이천만 달러에 달한다. 레드 측은 이번 기부금은 코로나 십구로 가장 큰 타격을 입은 보건 시스템 지원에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어 아프리카 지역에서 진행되는 에이즈 프로그램 유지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면서 애플의 결정에 대한 감사를 전했다. 앞서 애플은 지난해 아이폰 칠, 아이폰 칠 플러스 프로덕트 레드 스페셜 에디션을 출시한 데 이어 올해 출시한 아이폰 팔과 아이폰 팔 플러스의 레드 색상을 공개한 바 있다.